8월 다음 주 금요일이에요.
네.
20일 딱 일주일이니까 점검.
그분들한테 잔금 받고 하는 거는 확실한 거죠?
아니, 저희가 중간에서 제가 드리는 거예요. 거기서 안 나와도 진행이 안 돼도 저희가 매입해서 파는 거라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저희 처음 해봐서.
예, 사업자 등록증 한번 적어주세요. 허가권들이 좀 빠지고 있어요. 주선도 좀 빠졌고 떨어지고.
원래 어제 근데 그 매각했던 법인 인수했던 회사에서 번호판 자기들한테 팔라고 <laughs> 갑자기 어제 연락이 와서
네. 거기는 얼마 쳐준다고?
똑같이 쳐준다고.
비슷하죠. 네, 다 거기서.
뭐 똑같이 쳐준다고. 거기는 뭐 규모가 워낙 크니까.
네. 어차피 또 그러면 또 따로 찢어야 되고 주선도 따로 찢어야 되니까 한 번에 같은 금액이면 한 번에 서류 처리 다 하는 게 낫죠.
그럼 오늘 계약금을 받고 잔금은 언제 받는 거예요?
잔금은 아마 타이밍상 그거 원본 나오는 시점에서, 예, 접수 바로 그날에 준대요.
원본 나오는 시점이요? 원본은 화요일날 제가 찾아가면 바로 준다던데? 네, 바로 보내준대요.
그러면 아마 잔금은 다음 주 안쪽, 보자. 다음 주 금요일 안쪽이면 다 여기 날짜를 적어 드릴게요.
Yes.
그 당일날에 바로 내준대요. 원본을 화요일 날에.
네.
예.
그럼 자기들이 뭐 그냥 출력하면 되는 건가 봐요, 그게?
아, 거기서 원본이 출력하면 뭐 칼라로 나오겠고.
네. 그 두꺼운 종이로 여기 제가 재발행한 거 있는데 주선 사업에 그거랑 똑같다고 하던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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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요일날 나오고 제가 화요일날 늦게 보내드리면 수요일날 받으실 수 있겠네요?
등기로, 예, 등기로 보내주시면 다음 주 8월 다음 주 금요일이에요.
네. 네.
20일 딱 일주일이니까 점검.
그분들한테 잔금 받고 하는 거는 확실한 거죠?
아니, 저희가 중간에서 제가 드리는 거예요. 거기서 안 나와도 진행이 안 돼도 저희가 매입해서 파는 거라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유튜브 보신 거 아니에요?
저요?
네.
유튜브는 아니고,
네. 아, 유튜브 안 보셨구나.
네, 그냥, 네, 인터넷 뭐 검색해서 보니까 두 군데가 뭐 유명하다 뭐 이런 거 봐가지고.
저희 뭐 사고 팔고 하는 거 뭐. 저희가 그러시고 수도 없이 이것도 주선 같은 경우는 보여드리면 얼마 전 엊그저께 또 매입한 게 또 있어요. 이것도 주선이 주선 뭐 사고 팔고 한 달에 한 50건 정도 해요.
네.
사고 팔고를.
와, 엄청 많이 하시네요.
남반은 번호판 허가권 이런 거 사고 팔고는 한 200건 합니다. 상당히 뭐 저희 뭐 적게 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뭐 자금 이런 것도 정확합니다.
운송사들도 약간 뭐 그런 것도 있던데, 번호판만 옛날에 한 열 몇 개, 20개 매입해놨다가 그거 갖고 이제 기사들에서 막 돌리고.
그렇죠. 그런 것도 있죠. 예전에로 따지면 2004년 이전엔 다 무료로 줬던 거예요, 넘버는. 근데 지금 TOB 받고 월 지입료 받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주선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됐고, 빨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어휴, 빨리빨리 잘 해주시네요.
네, 바로바로 되죠. 이게 또 몇 군데 전화해 보셨겠지만 이거 사서 뭐 중개를 해주니 뭐하니 나중에 그러면 사건 사고가 생겨요. 서류 다 건네주면 대놓고
딱 두 군데 여쭤봤어요. 두 군데 여쭤봤는데 한 군데는 번호판은 자기들이 살 사람을 못 찾았다 그래가지고.
그 사면 붙여주고 이러는데 저희는 매입해놨다가, 예, 또 찾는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요. 여기는 바로 그냥 자신 있으시니까 그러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많이 하니까. 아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코로나 때문에 차는 따로 못 드렸어요.
아유, 그럼요.
<laughs> 요즘에. 아, 주차는 어디다 하셨어요?
진짜 여기다 있는데 뭐 아니, 요 건물 4층인가 3층인가.
요 앞에다가요? 아니면 4층에다가요? 네, 여기는 그냥 나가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네.